기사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어.
그걸 못하게 하고 있는 게 있는 것 아닌가? 방패용으로 쓰고 있는 것 아닌가? 이게 일반적인 가설이거든요.
본인이 사퇴하려고 했대요?
그 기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나왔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동훈 같은 경우에는 소위 검찰의 수장이 되거나 법무부 장관이면 그러니 본인 스스로 피의자가 됐을 때 아, 자기가 갖고 있는 전화기 비밀번호를 안 가르쳐줘가지고 결국 그게 무혐의 되는 결과가 됐습니다. 이게 검찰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정호영, 한동훈, 서면부터 먼저 여쭙겠습니다. 정호영, 한동훈 둘 다 무혐의인가요? 아니면 정호영 합의 법으로 구성이 된 것이었습니까?
아니요.
당연히 된다고.
아니, 둘 다 무혐의가 아니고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에도 보면 무혐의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그런 것도 문제가 있죠. 또 있지만 지금 그 거기까지 따질 시간이 없는 수준인 것 같고, 하지만 정호영과 한동훈 두 사람에 대해서는 이미 다 형사로 출발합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국정원한에도 문제가 아니었지만 알아서 임명하면 됩니다. 얼마든지 대한민국은 오천, 이천 개 일자리인데 헌재를 두고 우리 역사를 어떻게 하겠다고 해서 전혀 쓸모없는 사람들을 내세워가지고 국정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고 있는 게 아니고 책임은 대통령이 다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지금 기분 아까 저희끼리 알아서 사람들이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있는데 같은 데 의해서 그래서 지금 국정원에 대해서 이거에 어? 이게 낯을 먹고 샤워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논란도 지금 제기되고 있고.
정치 법률 용어로
이십억 아주 그렇게
비밀번호 안 알려주신 이 얘기를 결격사유로 주셨거든요. 김기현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이폰 비밀번호 안 가르쳤다고 결격사유인데 <laughs> 지금 형사 피고인 재판받고 있는 박범계 전 법무부 장관, 그분은 후보자가 될 때, 장관 후보자 될 때 형사 피고인 재판받고 있는 피고인입니다.
예.
즉 법정에 가서 당신 죄 지었지 하고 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격 사유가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아무, 아무 결격 사유가 없다고 그러면 대화가 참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아, 굉장히 쉽지 않은 문제고 저는 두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뭔가 좀 실마리가 잡힐 줄 알았는데 더 복잡해졌어요. <laughs> 머리, 머릿속이 더 복잡해졌어요.
간단합니다. <laughs>
삼십 초씩만 이재명 고문의 이 지방선거, 보궐선거 출마에 대한 의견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설훈 의원님.
예, 저는 사실 이재명 후보가 지금 나올 때가 아니라 총선 때 나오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주장을 했었습니다.
했어, 하셨죠?
예, 근데 당내 의견 과정에서 나오는 이야기이고 일단 이, 이 본인 자신이 이 지방선거 책임을 지고 하겠다는 입장에서 출마를 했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 필요 없어요. 무조건 당선시켜야 합니다.
아, 이제는 무조건 당선입니까?
무조건 당선시켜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선거를 진두지휘할 저 총괄 위치에 있고 또 본인 스스로 그 이 출마도 했고 하기 때문에 당력을 총동원해서 당선시켜야 되고 또 지휘를 잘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내야 한다 생각합니다.
음. 네. 음. 김기현 의원님, 삼십 초.
이재명 후보가 이번에 다시 전략공천을 받은 것이야말로 민주당의 집단적 도덕 불감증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분이 전과사범, 그것도 검사 사칭죄, 특수공무집행방해죄, 공용물건손상죄, 무고죄 이런 죄들입니다. 전과사범에다가 무상연애 의혹에 연루되어 있는 분이고 대장동 비리게이트의 핵심이라고 지금 지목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분을 다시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지자마자 이게 국회의원 후보로 내세운다, 전략공천을 한다. 정말 민주당의 집단적 도덕 불감증에 사로잡혀 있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뭐,
제가 사, 삼십 초씩만 하시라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또 토론이 길어질 것 같은.
네, 그렇게 논쟁하면은 우리도 윤석열 대통령의 본부장 문제를 다시 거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자, 여기까지 오늘은 정리하고요. 다음 주에 지방선거 이야기는 더 본격적으로 두 분과 함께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설훈 의원, 김기현 의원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사 대 사회보험은?
들락날락? 없으면 직원들이 들락날락하니까.
다른 나라. 아직 미가입? 다른 나라 얘기 아니에요?
돌림노래. 가입할 때까지 돌림노래 불러야죠.
다들 누려. 만족과.
합니다. 도 솔솔 부고 그야말로 아, 힘들었던 코로나십구 사태도 이제 마무리를 향해서 가고요. 오랜만에 우리 마음속에도 봄이 찾아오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정치 얘기, 사건 사고 얘기 좀 접어두고 음악의 세계로 여러분을 모시려고 합니다. 다시 찾아온 뉴스쇼 아침 라이브. 오늘 손님은 과연 누구실지 지금부터 귀로 먼저 만나보시죠. 예. <laughs> 아, 이 감미로움이 여러분 느껴지세요? 만 세 살 때 피아노를 시작해서 열여덟 살이던 이천육 년 영국 리즈 콩쿠르 역사상 최연소이자 최초의 아시아 출신 우승자가 됐습니다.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김선욱 씨 오늘 뉴스쇼 아침 라이브에 초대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김선욱 씨를 뵙게 되다니 영광입니다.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우선 요 카메라 보시면서요. 우리 뉴스쇼 청취자들께 인사 한 말씀 하시겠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일 년 사 개월 만에 다시 독주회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이렇게 아침 이른 시간이 좀 낯설진 않으세요?
그저 제가 사실 삼 일 전에 한국에 왔는데, 네, 독일에서 왔는데 지금 시차 적응이 너무 안 돼가지고 고생 중입니다.
독일에서. 예. <laughs> 독일에서 오신 지 삼 일밖에 안 돼서 지금 사실은 머리가 깨어날 시간도 아닌데 심지어 오늘 피아노까지 쳐주시는 <laughs> 감사합니다, 김선욱 씨.
지금 원래, 네, 아, 잘, 잘 시간이죠. 네.
아, 사실 일 년 전에 지금 오늘 주제회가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었는데 어떻게
네, 원래 이 시간이 저는 생각을 안 했는데 새벽에 비행기를 타고 어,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짧다 보니까.